인기 경차 4종 바로 비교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모닝, 적당한 연비와 무난한 정비성으로 가장 대중적인 경차입니다. 경차 중에서도 실내 공간이 좁은 편이긴 하지만 차에 신경도 덜 쓰고 싶고 경차 혜택으로 돈도 아끼고 싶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두 번째 스파크, 모닝과 비슷한 수준의 괜찮은 연비, 경차들 중 가장 우수한 안정성, 타본 사람들은 아는 만족도 높은 차량입니다. 다만 단종 이슈로 부품 수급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감안해야겠습니다. 세 번째 레이, 경차 주제에 차박까지 가능한 실내 공간 끝판왕입니다. 넓은 공간이 필요하다면 대체제가 없지만 가격도 비싼 편이고 박스카 디자인의 단점들도 크죠. 공기저항 때문에 낮은 연비와 호불호가 있는 운전 체감, 고속도로에서 체감되는 안정성 문제까지. 하지만 시티 카로서의 활용도는 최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캐스퍼, SUV 스타일의 훌륭한 디자인과 넓은 공간감, 각종 안전 및 편의 기능 등 여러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연비가 낮고 가격도 비싼 편입니다. 만약 구매하신다면 터보 이상 모델을 추천합니다. 여기서 경차 구매 꿀팁! 경차는 중고차 검수 비용이 모든 차종 중 가장 저렴합니다. 검수받지 않으면 손해겠죠? 구매 후 30일 성능보증보험 기간 내 반드시 차량 검수를 받고 문제를 발견한 후 무상수리 받으시길 권장합니다. 중고차 구매할 때 사기 안 당하는 법 채널 본편에 남겨두었으니 확인해보세요.